일심 정례 삼계도사 사생자부 도술례여 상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일심 정례 삼계도사 사생자부 피람강생상사시아본사 석가모니. 일심정례 삼계도사 사생자부 삼문유관상 시아본사 석가모니.
일심정예 삼계도사 유성출가상시아본사더가무니. 일심정예 삼계도사 설상수도상시아본사 더가무니. 일심정예 삼계도사 수화항화상시아본사 더가무니. 일심정예 삼계도사 사생자무 노건윤법상시아본사 더가무니불. 일심정예 삼계도사 사생자무 쌍림율반상시아본사 더가무니불. 일심정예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불타야중. 일심정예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달마야중. 일심정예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승가야중. 유헌무진 삼보 대자대비 수차공양 명운갑 비여원공법계지 중생 자타일시성불. 열애강상지시 구룡 도숙목욕 금신일체제불 대보살여기 무의아금근이 청정향수 관욕 금신 목욕진언 아금 관욕 재성중정지 공덕장엄치 우탁중생 영구이 당정열의 정법지. 나무 삼만다 못다 나무 마자나 삼마 삼마 사바 나무 삼만다 못다 나무 마자나 삼마 사바 나무 삼만다 못다 나무 마자나 삼마 삼바 사바. 세수진언 아금지착 일상소간주 일체중생정 진로 열례 실수지 자타 소속 법왕이 옴 돈이 돈이 도가니 사바 옴 도니 도니 도가니 사바 옴 도니 도니 도가니 사와. 나무 삼계도 사사생자오시야본사서가 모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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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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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서가.
불석가 모니불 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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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자, 우리 신부님들도 계속해서 이어서 욕불 진행인데 육법공양님부터 먼저 해주세요. 네. 육법공양님부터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줄을 좀 서주시고요.
모니불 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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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 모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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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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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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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우리 석불의 그 욕불인데요. 우리 신도님께서는 한 번씩만 세 번씩 안 해도 되니까요.
모니불
어, 사람이 제일 많이 기다리시기 때문에 한 번씩만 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니불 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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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모니불 석가 모니불 석가
하시면서 욕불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석가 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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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모니불
모니불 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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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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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 석가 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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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석가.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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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나무여 불시방세계영무비 세간소유안인정 일체무유불자 서가열의 종자심진은 나무 삼만나무 땅바나무.